다음 소식입니다. 김승남 국회의원이 대표 발의한 농지 태양광 발전 허용 법안을 두고 지역에서 반발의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.
최근 김 의원이 농민들을 만나 해명하기도 했지만 반발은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. 보도에 박종호 기자입니다.
언론상에 나온 것 같습니다.
장흥군 농민회 사무실입니다.
많은 분들이 시행령을 통해서 뒷받침을 한다.
인근 지역 농민회와 김승남 국회의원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.
유사시에 그러니까 이 태양광 그리고 농업 농촌을 지키기 위해서 누구보다도 열심히 먼저 순서를 소개하자면요.
이들은 최근 김 의원이 대표 발의한 농지 태양광 발전 허용 법안과 관련해 반대하는 목소리를 전했습니다. 김 의원이 발의한 농지법 일부 개정 법률안은 농업진흥지역에 영농형 태양광을 설치하고 사용 허가 기간을 20년으로 연장한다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. 김 의원은 농민의 소득 등을 보장하기 위해 마련한 법안이라고 해명했습니다.
농민이기 때문에 여러분도 농민을 위하는 것이다. 농민을 위해서, 농민의 이익을 위해서 이 자리에 서 있다는 것을 좀 전제적으로 합의해 줬으면 좋겠어요. 제가 어떤 태양광 업자나 태양광 이익단체나 대기업의 이익을 대변하면 이 자리에 안 섰습니다. 그리고 이 법안도 제가 내지 않았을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기업인들이나 대기업들이 못 들어오게 막아놓고 농민들이나 농협, 그다음에 과거에 농지 정리를 했던 농어촌 공사 이런 국가기관이 책임성을 이고 농민들이 이익을 앞세워가지고 하면은 설계만 잘하면은 농민들이 획기적인 농업소득을 올리고 농촌을 보존할 수 있다는 확신을 가졌기 때문에 제가 이것을 한 거예요.
해명에도 불구하고 농민들의 반발은 계속됐습니다. 농민들은 60%가 넘는 사람들이 논을 임대해서 농사를 짓고 있는 상황이라며 법안이 통과되면 땅 주인이 모두 태양광 발전 시설을 설치할 것이라고 우려했습니다.
적극적으로 방역 조치에 따라서 이 공간을 30년 이내로 한정을 했습니다.
이들은 또 농지법 개정이 식량 주권의 가치를 무시하고 농촌 공동체를 파괴할 수 있다며 반대했습니다.
태양광 돈이 되면 나 같은 땅 빌려 쓴 사람한테 그 몫이 오겠어? 땅 가진 사람이 다 하지. 그럼 내가 임차료를 못 주면 땅 쫓겨나야죠. 그래갖고 새끼 셋 가르친단 말이요. 땅을 뺏지 마시오. 이건 마지막 것을 다 뺏는 것이에요.
절대 농지까지 이제는 태양광을 지을 수 있도록 허용하는 법안이기 때문에 농지 훼손이 불가피하고, 그리고 이로 인해서 농산물 생산량이 감소할 뿐만 아니라 더 큰 것은 사실 마을 공동체가 영농형 태양광 이름으로 상당히 많은 갈등이 일어날 걸로 예상이 됩니다. 그래서 자연을 파괴하고 마을 공동체를 파괴하는 그런 영농형 태양광은 절대 안 된다고 농민들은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.
농민회 등 단체는 이 법안 통과를 막기 위해 단체 행동에 나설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농민들의 반발이 확산돼 가고 있는 가운데 국회가 농지법 개정안을 강행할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. 헬로티비 뉴스 박종호입니다.